강정에서 이 사순절, 특히 성삼일을 지내면요, 어쩌면 우리 일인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특별히 이번 성금요일 십자가의 길에 참 예수님의 고난의 길이 그대로 이 강정의 고난의 길로 드러나니까 어, 더욱더 절절한 마음이 음, 들었습니다. 어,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기억해야 하듯이 저희도 그 강정의 십자가의 길을 두고두고 기억해야 한다. 그 기억할 수 있도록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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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만들어 놓은 게 정말로 마음에 와 닿지 않습니까? 어, 그걸 그 우리 평화센터 계단에 쭉 늘어났는데 몇 사람이 그냥 골로 가다가 다시 내려와가지고 자세히 자세히 읽어보더라고요. 그러니 이제 강정의 십자가의 길을 잊을래야 잊을 수 없고 대대로 기억하는, 예, 그런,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정말 실제로 고난의 이 강정인데 오늘 복음 말씀에 딱 세 문구가 저는 딱 머리에 들어오네요. 뭐냐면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
아멘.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는 걸 수석사제들을 보고하니까 지금 강정의 그 해군들이 국방부에서 하는 짓거리, 그 진실을 감추려고 하는 짓거리 어찌 뭐 그렇게 똑같으냐 얘기야. 어? 그러면 강정은 죽은 듯 하지만 강정은 살아있다 얘기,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거기다가 무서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뭐 두려울 게 있냐? 예, 우리가 그렇게 탄압을 받고 했을지라도 고개를 숙이지 말고 쳐들고 두려움 없이 있는 그대로 말하라. 그래 내가 해군기지 저, 저 해군 그 군종신분이 왔을 때 한 얘기, 진실을 밝혀라. 진실을 밝혀놓고 그 진실로 만나자. 그러면 문제 해결된다. 그 진실 드러내겠어요? 무서워서 못 드러내죠. 그러니까 사람들을 매수하겠죠. 지금 매수하려고 그런 거 아닙니까? 관함, 관함식이라는 그걸 매수해서 삼십육억을 풀어서 이 강정의 복지를 예라이 속이 환히 들여다 보인다. 진실을 통해서 만나라.
그러면 간단하다. 그렇지 않습니까? 응? 그러니까 저희는 진실을 알고 있는 한 무서울 것 없다. 이렇게 저는 참 살아나셨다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그 말씀과 절대로 무서워하지 말라는 그 말씀과 또 하나는 어, 그, 그 여성들을 만나고선 야, 내 제자들한테 가, 이 갈릴리에서 만날 것이다. 갈릴리아가 어떤 곳입니까? 그렇게 탄압을 받고 했던 곳 아닙니까? 예수님은 그 자리에 살아계시다 이겁니다. 살아계시다. 그래서 제자들도 그 갈릴리아에서 만났다. 이거 지금 칠십 주년 기념하고 하지만요, 강정을 놓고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것은 지금 우리 한국 천주교의 주추가 되고 그, 그 영성을 내려주신 순교자들 얘기만 하고 지금, 지금 일을 벌어지는 일을 아무 관심도 없는 이거와 얼마나 똑같은 일입니까? 칠십 주년 기념 행사를 하는 이유는 우리는 똑똑히 기억해서 다시는 그런 일이, 국가 폭력이 양민들을 학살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자, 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이 자리는 관심도 없고 칠십 주년에 가서 뭔 행사를 하는데 무슨 관계가 있냐는 얘기예요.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천주교회에서 순교자 순교자 그냥 구월달에만 맨 순교자 순교자 얘기하지만 실제로 우리 삶 안에서 순교길을 택하는 이것이 없다면 뭐 무슨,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 그래서요, 참 이번 사순절과 아, 이 사순절과 이 부활은요, 이 강정 안에서 큰 의미를 주시는구나 하는 적인데, 정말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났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으셨지만 실패한 게 아니다라고 하나님께서 이 보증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도 실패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나님으로부터 보증을 받았다고 생각해도 좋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그렇게 수, 이 사제들 원로들 어, 이 사람들이 이 잡아 가둬서 이 그 정말로 위증을 하고 그 재판을 해서 그냥 처형을 하고 없애버렸다라고 하지만은요, 예수님의 그 삶이 전혀 무의미하지 않다. 그 얘기는 오늘 우리들의 이 투쟁이 무의미하지 않다는 것을 입증해 주는 겁니다. 우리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어.
아멘.
자, 죽으면 끝난다고요? 죽은 이후에 어떤 얘기를 하시는 것보다도요, 죽음 이전에 삶에 집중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강정에서 그 사기, 거짓, 이 불법, 편법, 별, 어, 탈법, 폭력 이런 거에 집중하라 이거요. 칠십 주년을 기념하는 것은 이런 것을 놓아두지 말고 집중하라고 기억하는 거예요. 그거, 그거 없으면 칠십 주년은 기념, 뭐, 뭐 별의별 일들 다 돈을 아무리, 이번 백억을 푼다, 풀었다네요. 백억. 사삼, 어, 칠십 주년 행사에 백억을 풀었다네. 백억. 어? 이게 어마어마한 돈 아닙니까? 근데 지금 벌어질 일, 저 성산 제이공항, 어, 여기 해군기지, 또 앞으로 저 포대, 또 저 통신대, 어? 벌어질 일에 대해서 여기에 집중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거, 이거는 다 헛거라고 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틀립니까?
아멘.
예, 올바른 이 일 위에 다른 거 생각하지 맙시다. 오던 길 갑시다. 오던 길 멈추지 말고 갑시다. 내일도 모레도 가자. 이렇게 제안하는 바입니다. 그것이 오늘 복음 말씀의 내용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잠시 묵상하십니다.